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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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2021년 2월에 처음 강청에 등록한 김진수라고 합니다. 강청의 첫 인상은 밝고 따뜻한 이미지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강청이랑 고등처에서 생각했던 강청이랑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별로. 고등처 때도 사실 강청을 엄청 빨리 가기를 원했어요. 왜냐면 강청하면은 교회에 진짜 기둥이잖아요. <laughs>
저는 막 이렇게 봤을 때 엄청 다 돈독해 보이시고 그래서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막 이것저것 많이 못 해본 것 같아서 그건 조금 아쉬웠어요.
전사님 뭐 있어요? 기억에 남는 사역.
기억에 남는 사역? 신방 데이트?
신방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 바보야!
<laughs> 커피. <laughs> 네, 커피 한 잔 할래요? 네.
커피 한 잔 할래요?
전사님은 무슨 사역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저요? 처음 했던 큰 사역 중에 하나가 수련회 아니겠습니까?
수련회.
온라인 비대면 수련회.
그 수련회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기억에 남는 거 메인 레크레이션이 아니었나 싶어요. <laughs> 바로 저를 찾는 거였죠.
<laughs>
최대한 감춘다고 이제 애들 조끼도 입히고 뭐 이렇게 저와 비슷한 풍채를 이렇게 연상시키도록 그렇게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아는 사람들 다 아시더라고요.
네. 네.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아무래도 여름 수련회인 디라이브가 아닌가. <laughs> 다 공감하시나요?
아, 맞죠, 맞죠.
네.
아, 맞죠, 맞죠.
<laughs> 저희 정말 새벽까지 막 회의하고 하면서 한 달 동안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한 달 동안 준비한 게 아니라 1시간 반 동안 준비한 게 <laughs> 수련회가 됐죠. <laughs>
비 와가지고 이제 이근도 목사님께서 자 이제 들어갑시다 라고 했던 그 표정과 그 상황들이 진짜 아직까지도 안 잊혀지는데 저희는 약간 이렇게 기도했었잖아요.
네, 네.
하나님 비 안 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었는데 정말 그렇게 퍼부어 주시면서 오히려 더 <laughs> 결과는 진짜 가장 큰 은혜를 받았었던 그런 수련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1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사역인 것 같아요.
맞아.
우리 디라이브도 좋았는데 저희는 포도밭이 기억이 많이 남아요.
맞아.
코로나 때문에 수련회가 못했잖아요, 1년 동안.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포도밭에 가서 다 같이 포도밭에서 봉사를 하고 그 쉬는 시간에 저희끼리 같이 얘기도 하고 같이 놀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았고.
청년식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내가 성인이다라는 거를 느껴볼 그런 시기가, 그런 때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교회에서 그런 시간 마련해 주셔서 아, 이제 진짜 성인이니까 제대로 살아보자 그렇게 선서했는데 많이 <laughs> 많이 무너졌고요. <laughs> 내년 성인식 때 한 번 더 참석해서 이제 동생들이 하는 거 보고 다시 마음을 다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FM 라디오?
그치.
저는 FM 라디오가 좀 <laughs> 제일 기억에 남아요.
다 같이 했으니까 그거를 모든 연출을 하셨고 같이 스태프로 섬겼고 저는 또 출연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쵸. <laughs> 네.
네.
참 너무
울지 마시고 진정하시고.
<laughs> 것 같고요. <laughs> 강청이란 참 감사한 공동체인 것 같아요. 공동체에서 큰 은혜를 입고 계속해서 은혜 가운데 또 사역할 수 있는 이 공동체 참 은혜라고 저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강청이란 사랑입니다. 어느 한 사람만 목자만 목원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목자도 목원을 사랑하고 목원도 목자를 사랑하는 그 서로 서로의 사랑이 강청 안에, 목장 안에 가득 넘쳐나는 것 같아요. 물론 부족한 부분도 보이지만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강청의 공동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번져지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거든요.
성장인 것 같아요. 성장. 어떤 사랑의 관계 안에서 그렇게 서로를 성장시키고 또 제가 성장하고 또 우리 청년들이 성장하는 것을 보며 지내게 되는 것이 가장 좀 뜻깊고 또 의미 있는 강청은 저에게 성장인 것 같습니다.
성장통을 많이 겪으셨네요. <laughs>
강청 여러분! 천국 같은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강남구 성전이 지어지는 그때까지
청년들이요, 화이팅!
화이팅!
강!
강중침!
청!
청년처가 궁금해? 들어와 들어와!
강청 엄청나게 고생했어.
강청 사랑합니다.
강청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